무슨 소개팅을 사주 카페에서 해요.
네. 아, 예, 제가 사실 궁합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또 도연 씨랑 이제 궁합을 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만난 지 얼마 됐다고 궁합을 봐요.
아, 그래도 뭐 속궁합은 또 봐야 되니까.
뭐라고요?
예? 아니, 아니 마음 속궁합을 말하는 겁니다. 저는 마음 속, 아, 마음을 빼서 그렇지 속궁합인데 뭘 이상한 생각을 하십니까? 음란마귀가 꼈습니까? 왜 그러십니까?
뭐야 정말.
어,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도연 씨.
아휴 정말. 아 아무리
그래가지고 여기 온 김에 뭐 일석이조지 않습니까? 또 여기 여기서 커피도 먹고 뭐 사주도 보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예?
음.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님은 뽕 좀 넣으셔야 될 것 같아. 어.
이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도라이 아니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제가 또 이게 오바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뭘 알아 당신이. 정말. 어이없네.
야유셨습니다.
어이없네. 얼마나 온골찬데. 됐어요. 속마음이 나왔네요. 주문이나 하시죠.
아, 예, 예. 저, 저 주모! 주모!
예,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예, 주, 주문하시죠, 도연 씨.
아 예.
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honey butter bread.
아, 저는 그냥 뜨뜻한 물 하나 주십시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왔는데 여기 음료 같은 거 하나씩 시켜야 돼요.
아, 아니요, 저는 제 거 이거, 이거 뜨거운 물에 타 먹으면 됩니다.
아 가져오셨네.
아, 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아 소개팅 나오는데 돈을 안 갖고 오셨어요?
아, 제가 오백 원 있는데 이거 얼른 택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소개팅 잘 돌아가네요.
아, 잘 돌아갑니까?
네. 죄송한데 바보는 아니시죠?
이봐요, 장도연 씨.
아니 또 갑자기 이렇게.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니,
아니, 사람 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아니, 내면을 보셔야죠. 무슨 바보라뇨, 수치스럽습니다.
아이 죄송해요. 제가 좀 신뢰가 있었네요.
아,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음료나 드시죠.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니 뭐 제가 바보라고 얘기한 거는 어. <laughs> 아, <laughs> 어 괜찮아요?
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내면을 보십시오. 바보라뇨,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아유, 진짜.
알겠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지금 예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아우 저기 이거나 먹고 빨리 가죠.
먹고 싶네요.
먹고 싶어요?
아, 아니, 드십시오. 도대체 전 돈이 없어가지고 뭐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에요. 오백 원어치 드세요.
아니, 오백 원 됐다 갈 때 또 버스 타고 가야 돼가지고 백 원도 없어요.
드세요. 어. 아 진짜? 죽었으면 좋겠어요. 어두운 데서 누가 뒤통수 후려치면 전주하세요. 드세요.
음, 음, <laughs> 음, 음, 맛있어. 음.
바다다! 우와, 우와, 이 짠내.
아, 세찬 씨!
우와, 우와.
아, 겨드랑이!
어이, 어이.
아, 짠나나 토할 것 같아요.
아, 아, 그, 그렇습니까?
아, 이거 좀 내려요.
아, 예, 예, 아, 예, 제가 또 에티켓이 없었네요.
아, 정말. 아니, 저, 그나저나, 나 좀 봐봐요.
네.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아, 아 맞다. 이런 것도 여자들이 한 방에 맞춰야지 또 센스 있게. 오케이. 아, 어, 어, 정답. 키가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아, 뭐, 뭐 뭐지?
잘 좀 봐봐요.
어, 어, 신발 이백구십 사이즈. 아,
아, 맞춰봐요. 이거 외모, 외모 이런 쪽으로.
오케이. 오늘 좀 더 한기범 같아요.
아, 미쳤나?
어, 어.
아, 미쳤어요. 립 색깔 바뀌었잖아요. 이거.
그거 어떻게 알아? 사람이 이 사람 이상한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그 사소한 거 사람 이런 거 어떻게 맞춥니까? 예? 아, 도현 씨 그러면 도현 씨 저 변한 거 보이겠습니까? 말해보십시오.
세찬 씨, 죽나 사나 맨날 이거 자켓에다가 이거 어? 저거 회색 양말 신고 다니는데 뭐가 바뀌어요?
야, 이래 센스가 없다. 보십시오. 이거 수염 이거 유성에서 수성으로 그리지 않았습니까? 이 센스가 이렇게 없으면서 무슨 입술색가 바뀌었다고. 남자의 마음을 몰라요, 도현 씨. 어, 정말.
됐어요. 그래, 알았어. 쌤쌤 쳐요. 알았어요.
아, 예, 센스 진짜 센스.
아, 그다음에 인천까지 오자고 했어요.
데리고 온 이유가 아, 아 이걸 말해야 되나?
그건 안 들을게요.
아니요, 드, 들으십시오.
뭐야?
저 여기 월미도 얼짱 출신입니다.
아! <laughs> 아, 그만 그만! 너무 웃겨. 아, 아이고 배야.
어? 웃긴 얘기 아니었는데?
아, 너무 웃어. 너무 웃겨. 너무 웃겼었어요.
아니요.
양세찬 아니야?
와, 세찬 오빠!
야,
오빠!
오빠 죄송한데요. 저희랑 같이 사진 괜찮아요? 찍어.
오케이.
오빠! 하나, 둘, 셋.
뭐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대박이다.
아니 아니 십 대 땐 멀쩡했나 보네.
야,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니 저, 저기요 저기요.
네네.
아니 제가 이 사람 와이프인데 약간 월미도에서 유명했나 봐요.
모르세요? 디스코 방방 타다 똥 싼 사람이잖아요. 야, 무슨 낯짝으로 월미도를 다시 오냐? 그니까 완전 쪽팔려. 오, 쪽팔려.
저기요, 사진 지워요. 똥 쌌던 데로 다시 왔어요? 뭐? 아니 뭐 자랑이라고 나를 데리고 여기로 다시 와요.
아, 사람들이 막 저 알아보지 않습니까?
움직이지 마, 똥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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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어, 그, 그, 광어회랑요, 그 저희 조개구이.
아, 아, 네.
예, 대자 같은 중자 같은 소자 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많이 주세요.
네.
오케이.
아,
죄송해요,
알겠어요?
기본 안주부터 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어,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계세요.
아, 도, 도현 씨, 저 화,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가지가지하네. 왜요? 갔다 와요.
아, 예. 갔다 올 동안 도현 씨, 어, 도현 씨, 갔다 올 동안 좀 같이 좀 드시죠.
네.
예.
아, 아 먼저 안 먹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숫자 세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안 먹어요. 이거 고동 얼마나 한다고.
예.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돈도 안 내고 그지 깡탱이 주제 진짜. 빨리 갔다. 뭘 얼마나 싸려고 휴지를 몇 개를 가져가요. 아,
우차.
어, 어, 안 멋있어. 아, 신경질.
오케이.
음, 뭐 초장을 그렇게 많이 따라요?
우와.
세찬 씨, 왜 그래요?
네.
회 처음 먹어본 사람처럼 누가 초장을 그렇게 들이마시는 사람이 어딨어요? 회 안 먹어봤어요?
와, 회 매일 먹고 다녔습니다, 저.
아, 그래요?
사람을 저 회충이요, 회충 완전 좋아합니다.
알겠어요. 회충이에요. 근데 한 초고추장만 들이대 먹으니까 회 안 먹어본 사람인 줄 알고 가르쳐주려고 했죠.
와, 어이가 없네. 아, 먹겠습니다, 저 회. 아, 정말.
왜 먹어요? 세찬 씨,
음, 음.
세찬 씨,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밑에 데코예요. 왜 회를 걷어내고 이걸 먹어요?
그거 안 먹었어, 걔. 음, 맛있습니다.
주문하신 조개구이 나왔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음.
아, 창피해. 빨리 조개구이 먹고 가요 그냥.
맛있게 드세요.
아, 예.
빨리 이거
아, 네.
가려워요?
아, 아, 예. 사실 제가 이 조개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아니, 조개 알러지가 있으면 조개를 먹지 말아야지. 조개, 아, 이거 내 치워요 그냥.
아, 그, 그, 그 공짜니까 먹겠습니다.
아니, 공짜가 아니라 그거를 네. 가려운 거를. <laughs> 세찬 씨, 그거 그냥 먹지 마요. 세찬 씨, 그냥 먹지 마요. <laughs> 전기 올라요? 전기 올라는 거 아니에요? 세찬 씨.
우와, 우와, 아, 너무 감사해요.